자, 한번 출발해 볼까요? 이천이십일 전라북도 여행의 시작. 네, 한번 좀 들여다보죠.
예.
자, 출발합니다.
아, 여긴 어딘가요?
첫 번째 여행지, 이곳은 바로 전주 자만 벽화마을입니다.
아, 굉장히 힙한 곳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인증샷도 많이 남길 수가 있습니다.
픽토그램 나옵니다. 어?
자, 다음 여행지로 왔는데요.
어, 제가 좋아하는 책들이 쌓여있네요.
그렇습니다. 여기가 바로 고창 책마을입니다.
여기 가면 다 시인 됩니까?
누구나 작가가 되는 그런 곳이죠.
아, 그래요.
자, 어, 한복이 지금 도착했어요.
어? 어, 마침 책이 읽기 싫었는데 잘 던진 것 같아요.
네, 지금 어디로 가겠죠? 이몽룡으로 변신했네요.
아, 몽룡이가 됐네요.
어, 자, 아, 나왔어요.
여기 춘향이 나오면, 아, 나오네요. 나왔어요.
네, 춘향이 어, 예쁘게 빨리빨리 오라고.
아, 예, 예뻐요, 예뻐. 아, 아, 근데 좀 성깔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아, <laughs> 아, 보기 좋네요.
여러 가지 즐길 거리가 상당히 많은 남원 광화문원입니다.
사랑의 장소죠. 예.
네, 사랑의 도시 남원입니다. 네, 네, 안타깝지만 네, 눈물을 훔치시고요.
네. 아, 예. 어디로 갑니까?
어이구, 바이바이. 아, 이곳 세계 태권도원 성지 무주 태권도원입니다.
아, 아, 발차기.
각도가 안 올라가서 카메라를 틀었어요.
아, 띠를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무주 여행의 필수 코스 태권도원까지 봤고요.
노랑 띠로 가요. 잠시만요. 여기, 어?
정읍으로 도망왔군요.
아, 내장산 아닙니까? 단풍으로 유명한?
네, 그렇죠. 예.
음.
자, 정읍은 뭐 내장산도 유명하고 단풍도 유명한데 한 가지 더 유명한 게 있습니다.
뭡니까?
바로 쌍화차.
아, 마침 놓여있네요.
그렇습니다. 자, 쌍화차를 좀 뜨끈하게 마시면 아, 온몸의 기운이 살아나죠.
예. 그럼요. 근데 좀 뭔가 불안해졌어요.
예. 아니, 이상하네. 왜 불안하지? 아, 많은 사람들이 지금 갑자기 등장했어요.
아, 일단 인간 탑쌓기 같은데 무게중심 잘 잡았어요.
네.
예.
자, 지금 주인공을 쳐다보고 빨리 올라타라고 하는 건데 올라타야 되나요?
예, 뭐 센, 지금 약간 눈치가 없는 느낌인데
올라타면 뭐가 되나요?
뭡니까?
국보제 십일 호 익산 미륵사지 석탑이 이렇게 표현되네요.
아, 갑자기 당근이 왜 날라오죠?
어, 갑자기 당근이 날라왔어요.
아, 말이 됐네.
말이 됐습니다.
장수가 그 말산업 특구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
예. 장수에서도 보고 놀라겠어요. 왜 우리는 이렇게 표현했을까?
아, 그러니까요. 예.
도망가는데 갑자기 냄새를 맡았어요.
어딥니까? 어, 잠시만요. 곰소염전 아닙니까?
곰소염전.
아하, 곰소염전. 전북 유일한 염전 아닙니까?
네, 전통 방식 그대로 천일염을 생산하고 있는 그런 곳이죠.
좀 짜지 않을까 싶은데, 어, 어, 저 갑자기 피자가 됐네요?
안 짜요, 안, 아, 천일염 안 짜요. 어? 피자로 바뀌었어요.
아, 설마 임실 치즈 테마파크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임실. 아, 이거를 이렇게 또 표현을 하는군요.
아, 절묘하네요. 절묘해요.
아, 사실 한국 치즈의 원조가 바로 임실 치즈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아이들하고 체험거리가 많잖아요?
그렇죠. 검은색 옷을 또 받았어요.
아, 교복이네요.
아, 교복을 입고 지금 군산 철길 마을로 왔습니다.
네, 군산 철길마을.
네, 얘, 어, 어,
어, 잠시만요. 이거 오징어 게임으로 요즘 핫한 달고나 아닙니까?
역시 나왔어요. 네, 우산이 아, 세 가지 모양 중에 가장 어려운 모양이었는데요.
맞습니다.
결국에는 그냥 먹어버리네요.
아, 그, 여기 어딥니까?
어, 아, 여기는 바로 순창의 랜드마크 채계산 출렁다리에 올라왔습니다.
어, 출렁출렁 하는데요? 아, 이게 길이가 이백칠십 미터 아닙니까?
뭐야호 한번 질러줘야죠. 그 소리가 지금 마이산까지 왔습니다.
어?
진안으로 왔어요.
마이산, 이 탑영제 저수지하고 신비로운 탑사, 뭐 볼거리 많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아, 마이산을 지금 표현했어요.
어? 인간 마이사.
엉덩이로. 아, 이것만은 안 했다.
아, 인간 마이사. 본인은 지금 하고 되게 뿌듯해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이곳은 지금 완주에 위치한 소양 오성제죠.
여기 그 비티에스 성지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유명해진 곳이고 제팔 회 멤버가 되기 위해서 춤을 열심히 추고 있어요.
아, 아, 여긴 어딥니까?
아, 여기는 갑자기 분위기가 금산사입니다.
아, 금산사. 이 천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전북의 대표 사찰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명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진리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조금 조근조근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일단 스님 곁에 앉아보는데요.
네.
예.
어, 그런데 스님이 지금 오, 주머니에서 용돈을 주나요?
아, 뭔가요? 이야, 이게 스님 주머니에서 나옵니다.
어? 야, 이거 한 장이면 모든 게 다 되지 않습니까?
이야, 맛집 숙박 체험까지 뭐 한 방에 끝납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전북 투어 패스, 아, 픽토그램으로 전라북도를 여행해봤습니다.
아.